자, 저희 시창청음 3단계 첫 시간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제 3단계로 가게 되면 조금 달라지는 부분들이 리듬 연습의 비중이 2단계보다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사실 리듬 연습은 1단계나 2단계에서 거의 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3단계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전반적으로 그 전에 본인의 어떤 청음 학습 그 상태가 리듬이 전반적으로 좀 부족하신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문제가 1페이지에 보면 1번부터 4번까지 네 문제가 나와요. 네 문제가 나오는데, 그러면 조금 더 반복해서 본인이 초반에 리듬 따라오는데 좀 문제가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되면 일단 좀 반복해서 하셔야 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좀 더 이제 음정으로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단계에서 조성청음 같이 하면서 이제 조금씩 그 상대랑 그 절대랑 섞여서 곤란한 상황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얘기 드리지만 3단계 가면 아마 그 상황이 더 심각해질 거예요. 그래서 언제쯤 나아지냐면 4단계 마무리할 때쯤 나아지거든요. 그래서 3단계가 시기적으로 가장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올해는 사실 살다 살다 이거보다 더 힘들 수는 없을 것 같기는 한데, 거기에 이제 시창청음 3단계의 어떤 힘듦까지 조금 이렇게 얹어져서 좀 걱정스럽기는 한데, 어쨌건 잘 해내실 것 같고요. 끝까지 가면 이게 굉장히 밸런스가 정리가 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혼란스러운 기간도 모두 다 다르고 혼란스러운 정도도 모두 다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그 기간만 아, 이게 내가 나아가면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시고, 문제가 늘 항상 얘기 드리지만 매주 조금씩 어려워지잖아요. 조금 어려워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어떤 강을 건너고 있는데 계속 앞에 강이 계속 있을 뿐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내가 왜 늘지 않지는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보통 시창청음이 빠른 분들은 6주, 아니면 보통은 이제 8주, 느린 분들은 10주 요 정도의 단위로 뭔가가 스스로 점핑됐다고 느끼는 단위가 그 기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을 할 때 제가 두 달, 그러니까 8주 단위로 진행을 하는 이유가 이제 전반적으로 그 기간이 되면 아, 내가 스스로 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 기간으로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제 3단계 항상 저희가 이제 초반에 시작하면 1, 2, 3, 4주차까지는 좀 힘들고 5, 6, 7, 8 되면 이제 조금 편해졌다가 그 다음 단계 넘어가면 또 힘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아마 오늘 3단계 첫 시작이고 여러 가지 처음으로 적응하셔야 돼가지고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으실 거고요. 그래서 일단 천천히 다 못하더라도 그렇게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위에 보면 리듬 연습이라고 적혀 있고 카운터를 하면서 전체 리듬 들으면서 카운터 되는 부분에 소리가 나지 않는 부분을 확인하라고 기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요렇게까지 적어 놓은 이유는 전체를 반복해서 들으시는데 바로 기보하시는 것보다 한 3번 정도는 그냥 듣고 무조건 카운팅만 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박자 확인하시고 카운팅 하세요.
자, 전체 한 번 더 갈게요. 카운팅 하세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지금 저희가 4분음표 단위로 가는데 하나, 둘, 셋, 넷 가는데 소리가 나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거부터 먼저 체크하세요. 자, 이제 연필 들고 일단 요 네 마디를 지금 요 속도로 따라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템포는 2단계보다 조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아, 조금 빠르구나 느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전체 가면서 지금 의도적으로 두 번째 마디에는 모두 당김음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인지하시고요. 세 번째, 네 번째 마디에 박자 비는 것부터 먼저 표기하세요. 2, 3, 4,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세 번째 마디에서 세 번째 비트 소리 안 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마디에서는요. 두 번째 비트 소리 안 나요. 그죠? 자, 요 상태에서 전체 다시 갈게요. 전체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마디별로 확인할게요.
하나, 둘, 셋, 넷. 1마디. 자, 그 다음에 2마디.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이게 지금 두 번째, 세 번째 당김음이 헷갈리더라도 첫 번째, 네 번째 비트는 그냥 카운팅하면서 맞추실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중간에 쉼표 처리하더라도 명확한 부분들부터, 그래서 3단, 2단계 때도 강조드렸지만 3단계에서 내가 부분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마킹을 해가지고 정리하는 걸 연습을 할 건데, 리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이 헷갈리면 일단은 1, 4만 일단은 4분음표로 정리하실 수 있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마디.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16분음표 뒤에 쉼표가 있거나 16분음표 뒤에 붙임줄이 있거나 이렇게 되면 이제 같이 맞물려 있거나 하면 이게 카운팅이 밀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네 번째 마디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그럼 네 번째 마디 붙임줄 붙이기 이전으로 가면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돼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근데 붙임줄 붙으면 하나, 둘, 셋, 넷. 자, 그러면 지금 요 리듬 유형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요 리듬이 이제 반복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16분음표 리듬 중에 당김음 리듬 중에 패턴화 할 수 있는 것들은 매주 패턴화해서 이제 익힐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가장 많이 접하는 리듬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주는 계속 이것만 할 거예요. 과제도 이것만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 듣자마자 그냥 이 소리를 듣는 순간 아, 이 리듬이구나 라고 아시면 되고요. 아마 4주차까지는 한 주에 하나씩만 할 거고요. 그 이후에 이제 다른 패턴의 리듬이나 아니면 다른 그 상황의 리듬들을 일단은 연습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붙임줄이 나오면 아, 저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1마디부터 4마디까지 확인되셨죠? 전체 다시 들려드릴게요. 확인하세요. 1번 다 마무리 되셨을까요? 자, 이제 2번 갈게요. 2번 전체적으로 한 두 번까지, 두세 번까지는 그냥 무조건 카운팅만 하세요. 기보 조금 이따 하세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패턴은 동일한데 이게 첫 번째 비트 나올 때 하고 또 두 번째 비트하고 나올 때 장소래. <laughs> 위치, 리듬 위치 옮길 때마다 굉장히 들리는 게 개인차가 크거든요. 자, 그럼 전체 다시 갈게요. 카운팅 하세요. 왜 안 나오지? 잠시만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마디씩 확인할게요. 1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할게요. 1마디. 하나, 둘, 셋, 넷. 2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2마디. 하나, 둘, 셋, 넷. 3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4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근데 멈추지 않고 계속 카운팅은 계속 가셔야 돼요. 자, 전체 다시 들려드릴게요.
전체 한 번 더 확인. 자, 2번 전체 확인되셨을까요? 전체 한 번만 더 들려드릴게요. 정리하세요. 자, 그러면 3번 갈게요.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붙임줄 패턴 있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쉼표 있는 거 하고 먼저 전체적으로 찾으셔야 돼요. 전체 마디 한 번 더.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마디별로 천천히 가볼게요. 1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마디. 하나, 쿵, 둘, 셋, 넷. 자, 그러면 지금 쉼표가 몇 분음표예요? 8분음표 쉼표죠. 그쵸? 하나, and, 둘, 셋, and, 넷, 엣. 여기가 2마디예요. 자, 그 다음에 3마디. 하나, 쉬고, 셋, 쉬고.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되셨나요? 자, 그 다음 4마디. 하나, 아, 둘, 부점, 넷. 한 번 더. 하나, 아, 둘, 셋, 넷. 자, 요거 전체 마디 다시 들려드릴게요. 자, 3번 다 정리되셨을까요? 자, 이제 4번은 전체적으로 일단 쭉 틀어드릴게요. 기보하세요. 앞에 전체 마디 나올 때는 카운팅 하시고 두 마디 단위로 나올 거예요. 그때 기보하시면 돼요. 4번.
마디별로 정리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1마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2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3마디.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3마디. 하나, 둘, 셋, 넷. 3마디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되셨나요? 응. 자, 전체 한 번 더 들려드릴 테니까 마지막으로 확인하세요.